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까 또 십구 초 영상은 좀 다릅니다. 이 분 영상과 함께 오십구 초 영상인데요. 자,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웅 씨가 저쪽 끝에서부터 이쪽으로 걸어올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요. 근데 이 영상으로 보면은 오늘 아까 여러분들이 방송 중에 얘기했던 위험한 영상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퇴근길은 첫째도 질서, 둘째도 질서, 셋째도 질서입니다. 그래서 조심해, 조심해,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이제 황영웅 씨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황영웅 씨 보이시죠? 아, 오늘은 우리 황영웅 씨 카키색에다가 바지도 예뻐요. 이거 명품인 것 같은데요. 하기는 뭐 청바지를 입어도 명품이고 뭘 입어도 명품입니다. 그리고 솔직한 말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청부미 포대를 입혀도 명품은 명품입니다. 몸 자체가 명품인 거죠. 아유, 오늘도 인사 예쁘게 예쁘게 합니다. 네, 오늘은 또 우리 경호원분들이 웃네요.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놔서 그런가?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영웅씨, 영웅씨, 이리 오느라 영찬, 이리 오느라 영웅. 네, 반갑습니다. 자, 황영웅씨 가는 길 어여 들어가라고, 감기 걸린다고. 요게 경상도식 인사인 것 같아요. 감기 걸립니다. 어머니들 감기 걸립니다. 야, 우리 퇴근길 많은 분들이 보시기 위해서 자, 끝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여 들어가라고, 감기 걸린다고. 네, 어여 들어가라고, 감기 걸린다고. 예, 감기 걸리세요. 어머님들 들어가세요. 자, 사라질 때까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요거는 사람보다는 아까 집중해서 나오는데요. 우리 황영웅님을 쭉 저기 보이세요? 끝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보이죠? 카키색 바지, 손 잡아주고 손 내밀면서 어여 가세요. 감기 걸려요. 감사합니다. 감기 걸려요. 어여 오세요. 네. 아저씨 비켜주세요. 아저씨 안 보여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네, 해서 비키셨습니다. 자, 우리 영웅씨 카키색 오늘 의상과 보니까 바지가 아주 예쁜 것 같은데 명품이 아닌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서도 멀리 봐도 명품입니다. 자, 짜잔, 이제 잘 보셨죠? 아까 영상은 또 우리 가로 영상이라서 이거랑 섞을 수가 없습니다. 자, 와, 화이팅입니다.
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보시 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 어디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가지요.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오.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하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손 꼭 잡고 오늘 한번 가봅시다. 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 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가지요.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 시월의 어느 가을밤 쓸쓸히 혼자 술잔 채우는 그렇게 좋아했던 인사동 찻집 가봅시다.
내려가면 안 돼.
이리 오너라 영차 거기야 대야 영차 머리 희끗희끗 깊게 패인 주름지니마 아버지 아버지 어찌리 매한가지요. 날 좋은 곳에서 함께해요 영원히. 나 하나 바라보며 살아온 그대 곱고도 고왔었던 당신의 손이 당신 내게 감사.